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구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날씨가 대박이에요. 오늘도 삼십육 도인가? 와, 이렇게 더울 수가 없어요. 지금 시간이 세 시 반이에요. 그나저나 오늘 진짜 덥네요. 와, 매, 매번 더운데, 매번 나올 때마다 더운데, 뭐 내일은 좀 시원해지겠지 하면 또 내일 되면 또 덥고, 구월달이나 돼야지 좀 시원해질라나. 토요일 놀러가고 일요일날 어제 좀 놀았다고, 아, 오늘 일하기 되게 싫으네. <laughs> 아, 시간이 애매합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이 분인데 비마트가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프로모션이라 가까운 거 하나 치고 올까? 하나 나와가지고 하나만 후딱 갔다 올라왔는데 하나 더 줬어요. 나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여기는 딸랑 떨어져 있네. 칠, 사, 칠. 어, 저 뭐하고 계시는 거지? 무슨 일인 거지?
아이들 계약을 해가지고 조금 차이가 좀 있어요. 음식콜이 없네요. 쿠팡도 이맘때 되면은 좀 보통이나 조금 많음? 저녁 피크거든요. 그래서 콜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까 켜보니까 저금으로 나왔어요. 단가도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뭐 대기 주문도 하나도 안 뜨고. 콜을 안 주네요. 콜이 없나? 십육 여기다. 아예 골목으로 가버릴까 그냥? 아, 팔만 원짜리가 걸려가지고 어, 잘못 잡았다 싶었는데 상품 누락 재배달 건이에요. 팔만 원짜리 요거 요거 뭐 돈가스 하나 빼먹었나봐요. 쿠팡도 이제 어, 아까 저금이었는데 지금 보통으로 바뀌었고요. 단가도 조금 올랐어요. 대기 주문 아까 봤더니 매력적인 금액이 없습니다. 이게 배민하고 쿠팡하고 같이 타면 안 돼요. 그 플랫폼을 두 개를 뭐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는 뭐 그 문제는 없는데, 쿠팡을 타려면 쿠팡만 타야 되고, 어, 배민만 타려면 배민만 타야지, 배민 잡고 쿠팡 잡고 해서 같이 수행을 하게 되면 이게 뭐 저는 모르겠어요. 들리는 말로는 뭐 문자 같은 게 날라온대요. 지금 기사님 뭐 경로에서 너무 어긋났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걸 또, 또 이렇게 머리를 써가지고 이제 그 방면으로 가는 거를 잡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이제 안 걸린다고 하더라도 이게 반복되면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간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걸려버리면은 이제 둘 중에 하나는 계정이 정지되거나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지만 쿠팡 탈 때는 쿠팡만 타고요. 예, 배민 탈 때는 배민만 탑니다. 하나라도 먼저 양쪽에 먼저 하나를 잡아, 잡으면, 예, 그것만 먼저 수행을 하고 나서 이거를 해야지, 요걸 진행 중에 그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걸리면 다 그렇잖아요. 예, 안 걸리면 장땡인데 이게 또 사람 일을 모르는 거잖아요. 말 나온 김에 지금 보험을, 보험 관리를 이제 개인으로 떠넘겼어요. 뭐 쿠팡에 어, 원래, 원래는 뭐 보험 그 제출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배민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제 보험이라나 아니면 일할지 아니면 그 유상보험, 운송보험 뭐 들고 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이제 이게 없으면은 이제 승인이 안 떨어져 가지고 운행을 못 하는데, 지난달인가요? 지지난달부터 관리를 안, 안 한다고 그렇게 공지가 떴어요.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그게 유지가 돼가지고 보험 없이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늘어가지고 그 탓도 있는 것 같아요. 콜이 많이 없는 게, 왜냐하면 이제 보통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 들고 하는데 이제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 보니까 보험 없이 타는 사람들도 꽤나 생겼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분들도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진입 장벽이 낮아졌기 때문에 그 기사분들이 많아졌을 거 아니에요. 평소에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인데 이제 보험 때문에 조금 망설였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 많이들 이렇게 오셔서 하고, 또 하나는 또 이제 외국인들, 예, 외국인들도 꽤나 있다고 해요. 예, 남의 명의 빌려가지고 뭐 만 원이면 빌려준다는 말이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 빌려가지고 어, 하시는 외국인 분들도 좀 계시고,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에 나왔을지도 모르겠는데 같이 이제 오토바이 기사분하고 같이 이제 엘리베이터 올라, 올라가는데 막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해요. 이 블루투스로 막 전화 통화 막 혼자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러시아 말도 아니고 <laughs> 중국말도 아니고, 아무튼 중국말은 이제 교포들이 꽤나 있으니까 그거는 뭐, 뭐 이 사람이 외국인인지 교포인지는 뭐 확인할 바는 없지만, 이게 제가 볼 때는 좀 약간 그 뭐라 그러죠? 그 중앙아시아 쪽? 예, 우즈베키스탄이나 뭐, 뭐 그쪽 말투였어요. 말투가. 그래서 그런 분들은 교포일 가능성이 거의 없죠. 다들 이제 외국인인데 그런 분들도 배달을 하고, 보험도 가뜩이나 또 없고, 명의도 막 그거 다 불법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얘기 듣기로는 조만간에 이제 이거를 보험을 각자 알아서 하는 걸로 했다가 다시 보험을 들어야만 운행을 할 수 있게끔 예, 바뀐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얘기만 있지 뭐 실질적으로 한다는 그런 건 공지는 뜨질 않았어요. 공지가 떠야 이제 확실하게 그런 얘기가 솔솔 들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보험 없이는 운행을 못하게끔, 예, 서류를 제출해야지만 승인이 되는 예전처럼 다시 돌아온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정상적으로 보험 들고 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되니까.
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삼 분이고요. 참 희한해요. 이 동네는 차가 그렇게 없고 도로도 한산하고 한데 꼭 막히는 지역은 그렇게 막혀요. 그래서 이쪽 지역이 차가 안 막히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에는 이쪽 지역으로만 옵니다. 아무래도 오늘 월요일이고 내일 화요일이고 오늘 내일 바싹 해야 되는데 생각만큼 콜이 없어서 느낌이 그래요. 지금 오늘 뭐 별 볼일 없을 것 같고 내일도 뭐 마지막 날이라 그렇게 큰 의욕은 없고. 아, 쿠팡을 봤더니 재기 주문에 백보이 피자에서 만 천 원짜리 하나 떴길래 그냥 잡았습니다. 요거 기다리느니 두 개, 세 개에 만 원 뭐 이렇게 주는데 차라리 그냥 음식콜 하나에 만 원, 만 천 원짜리가 낫죠? 안녕하세요. 쿠팡 있죠?
네, 잠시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점으로 갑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오 분이고요. 저는 또 비마트로 넘어가가지고 조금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들 방학 끝나니까 차이가 크네요. 예, 비마트든 음식이든.
콜이 자체가 아주, 어, 차이가 큽니다. 뭐 늦게 나온 것도 있기도 한데 대학생들 좀 개강을 하면 이제 조금 이제 대학가 지역에는 약간 좀 소비가 좀 늘 것이고, 예, 아이들도 방학이 끝나기 때문에 요 주택가 쪽은 또 콜이 좀 적어질 것이며, 겨울 방학 때까지는 또 이제 약간 걱정이 앞서긴 하는데 뭐 또 어떻게 또 되겠죠 뭐. 날도 이제 저물어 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